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옴모 베이비 크레용 세트는 십이 색으로 안전하게 제작되어 창의력과 소근육 발달에 도움을 줍니다. 귀여운 디자인과 내구성 또한 뛰어나 아이들에게 훌륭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. 사 위입니다. 호안미로 손에 묻지 않는 키크레용은 아기들이 사용하기 안성맞춤입니다. 다양한 색상과 편리한 그립감으로 놀이가 즐겁고 손에 묻지 않아 엄마도 안심할 수 있어요. 삼 위입니다. 동아 노랑병아리 크레용은 손에 묻지 않고 다양한 색상으로 아기들이 즐겁게 색칠할 수 있어요. 귀여운 병아리 디자인과 가격도 만족스러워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옴모 베이비 크레용은 육색으로 안전성과 편리함을 갖춘 제품으로 아이의 소근육 발달과 창의력을 자극합니다. 무독성과 손에 묻지 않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매우 추천해요. 일 위입니다. 동아 노랑병아리 크레용은 삼십육 색으로 무독성이며 손에 묻지 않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귀여운 병아리 케이스와 좋은 발색 덕분에 아이들이 즐겁게 미술놀이를 할 수 있어요. 가격도 가성비 좋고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